인생을 돌아보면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무엇이 진정한 즐거움이었고 무엇이 나에게 유익을 가져왔을까? 지난 날을 돌아보면 우리가 여러 가지 후회하는 것들이 있고 내가 옳다고 여기면서 행동했던 모든 것들이 나에게 맞지 않아서 후회하거나 낙심했던 그 경험들이 다 있으실 것입니다. 이 길이 아닌가 봐. 그리고 이것이 나 정말 맞지 않는구나 라고 하여서 우리가 왜 그럴까 생각하면서도 나아왔던 인생이 우리의 인생이라고도 해볼 수 있는 것이죠. 우리의 뇌는 경험한 것에 의해서 반응하고 행동한다고 합니다. 내가 모르는 것들을 해보면서 아, 이것이 맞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그 다음부터는 그것에서부터 우리의 기억은 시작한다는 것이죠. 기억들은 각 점으로 이루어져 모든 것들이 연결되면서 우리의 기억을 형성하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의 뇌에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전도자는 무엇인가를 하면서 이같이 생각했을 것입니다. 아, 이것이 나에게 유익이 되는 것이구나. 이것의 즐거움은 이만큼 가는 것이구나. 아, 며칠이 가고 또 이 즐거움은 사라지는 것이구나. 그 뇌와 머리의 기억 속에 모든 것들을 가지고 전도자는 지혜롭게 살아왔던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전도자는 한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일 절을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니라. 아멘. 전도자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여러 가지를 경험해 보았는데 본인이 시험 삼아서 모든 것들을 해보고 알게 되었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시험 삼아라고 하는 말은 이 말을, 이것들을 증명하기 위해서 내가 부단히 노력했다. 증명하기 위해서 내 몸을 도전하고 감행했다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 지혜자는 그냥 생각 없이 행동했던 것이 아니라 생각을 가지고 지난날의 기억의 그 기점에서 모든 것들을 출발하면서 자신의 삶을 돌아보기도 하고 잘 곰곰이 생각하면서 감행하며 나아갔던 그러한 지혜자였던 것이죠. 우리가 지금까지 예배를 매주 드렸다고 생각해 보았을 때 매주 드렸던 인생 속에서 한 달에 한 주씩 한번 예배를 드려보지 않아 보는 것이죠. 그런 경험이 있으십니까? 저는 예전에 일을 하다가 한 달에 두 번, 약 이 주 정도만 예배를 드렸던 경험이 있습니다. 약 육 개월 정도 그렇게 예배를 드렸는데 처음에 무슨 큰일이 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큰일이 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매번 계속해서 하루에 세 장씩 읽었습니다. 그런데 언제 지나고 나서 성경을 하루 한 번 읽어보지 않고 또 이틀을 읽어보지 않았습니다. 큰일이 나던가요? 큰일이 나지 않더라는 것이죠. 내가 사사, 세상을 향해서 도전해보고 감행하면서 하나님을 향한 도전과 그 모험이 아니라 세상을 향한 도전과 모험과 내 몸을 담으며 살아갔더니 생각보다 별일이 생겨나지 않더라는 것이죠. 그런데 계속해서 그렇게 예배를 빠지고 세상으로 나아가니 어, 세상에 여러 가지의 말들이 많이 들어오고 또 세상에서 여러 가지 시간들이 더 많이 생기게 되면서 다른 것들이 형성되고 자리 잡더라는 것이죠. 세상의 사람들과 일하시는 분들과 말을 해보니 아, 이곳에다 땅을 사고 그리고 로또를 한번 사봐라. 로또도 사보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일을 하고 나서 여러 가지 대화를 할 때 술이 필요해서 또 술자리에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좋은 일이 있었을까요? 생각보다 좋은 일이 없습니다. 잠도 많이 못 자게 되고 세상의 소리에 시간만 허비하더라 라고 하는 것이 저의 기억 속에 있습니다. 또한 어디서나 예배할 수 있다는 생각에 내가 마치 하나님이 되어서 내가 이 예배의 모든 것들을 생각하고 판단하고 형성하는 것, 또한 세상의 소리와 유행에 따라 계속해서 그 내 출발 지점이 달라지다 보니 인생이 더욱 혼란스럽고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여러 가지의 모습들이 혼란스럽고 우상이 되어 내 모습 가운데 있었더라는 것이 제 기억에 있습니다. 오늘 전도자도 스스로 한 도전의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고 말씀합니까? 일 절 말미에 헛되도다, 공허하다, 나에게 나쁜 길이 되었다라고 고백하는 것을 먼저는 볼 수 있는 것이죠. 나아가 이 절을 눈으로 봤을 때 웃음에 관하여 또 희락에 관하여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웃음과 희락은 내면과 외면의 즐거움을 말한다고도 볼 수 있고, 또한 티비의 오락물들과 또 어떤 감동스러운 어떤 감동의 무대들, 이 세상 가운데에서 보여지는 즐거움과 또 어떤 감동이 된다고 해서 내 내면에 담는 모든 것들을 오늘 전도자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즐거움과 감동이 오래 가지는 못하고 더 공허한 것을 내 인생 가운데 발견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왜 그것이 오래 가지 못합니까? 모든 것의 대상을 하고 또 어떠한 유익과 자신만의 목적을 향한 그 프로그램, 그 모습들이 진짜 내 것이 아니기 때문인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가 삼 절을 보게 됩니다. 전도자는 인생의 즐거움을 위해서 세상의 도구들을 이제 사용하게 됩니다. 포도주를 택하게 되는데 이 포도주를 마시면 여러 가지의 몸의 반응으로 인하여 그 헛된 마음을 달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에 술을 마셔봅니다. 지혜를 모아 전도자는 원하는 만큼만 그 포도주를 즐기면서 마셨습니다. 우리도 알죠. 내가 술을 이용할 수 있을 거야. 이 술을 적당히 이용해서 내 몸에 유익하고 즐거운 만큼만 마셔야지 시작했던 그 술이 결국 어떻게 됩니까? 술이 주인이 되어서 나를 삼키게 되는 것이죠. 마치 더 마시게 돼서 정신을 잃게 되더라는 것이죠. 바다에서 순간적으로 목이 말라 선택했던 바닷물이 어떤 결과를 낳게 됩니까? 더 갈증을 낳게 되고 결국 죽게 만들어버리는 그것이 눈앞에 보이는 순간적인 선택일 것입니다. 술을 의지하고 즐겼던 모습이 결국 나를 망치게 되고 나를 망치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 가족들을 어렵고 힘들게 만들면서 또한 술로 인한 운전이 다른 사람들의 또 슬픔과 또 죽음을 낳게 되는 그런 것들을 우리는 티비 속에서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을 믿고 또한 누구에게서 온 선택이었을까? 일 절부터 지금까지 본문을 한번 눈으로 보십시오. 내가, 내가 시험 삼아, 내가 웃음에 대해서, 내가 희락에 대하여, 내가 깊이 생각하기를, 내가 지혜로 다스리며 세상에 벗삼아 행동했던 모습의 결과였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중심이 아닌 나 중심, 모든 것이 하나님이 만든, 사람이 만든 그 모든 것들을 내가 다스릴 수 있다고 여겼는데 그렇지 못한 그 결과 때문에 공허함과 실패를 맛보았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세상의 모습과 율법에 따라 살아갔던 서기관들에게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너희 마음 가운데 세상이 중심이 되었구나. 그들의 잘못된 마음의 중심을 알고 말씀하는 것이죠. 어찌하여 이것들을 너희가 마음에 생각하느냐라고 책망했습니다. 사 절부터 우리가 눈으로 보셔도 전도자는 철저하게 하나님이 아닌 자기 중심적인 삶의 행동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노라. 내가 나를 위하여 집들을 짓고 포도원 사업을 하였다.
오 절은 계속됩니다. 복수형을 사용하면서 그가 얼마나 주변에 과시하고 자신의 욕심대로 살았는지를 알게 됩니다. 자신을 위해서 사업을 하는데 나를 위해 집을 짓고 나를 위해 포도원을 일구며 나를 위해 동산과 과수원을 만들고 나를 위해 종들과 노비를 샀고 나를 찬양하도록 노래하는 자들을 데려오고 예루살렘의 그 모든 자들보다 짐승을 많이 소유하고 길렀으며 나를 위해 은과 금과 보배들과 첩들을 두었더라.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것이죠. 나를 위하여 했던 전도자가 결국 말합니다. 나의 경험과 능력으로 내가 지혜롭게 한다고 내가 행동했는데 그렇게 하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그 작은 것이 도리어 나를 먹여 삼켰도다. 그것을 내가 막지 않았더니 그것이 내가 가소롭고 하나님이 정복하라고 준 모든 것이라고 생각해서 내가 그냥 두었더니 내가 그것에 도리어 먹어 삼켜버린 버린 그러한 인생이 되었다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이 분명히 인간을 하나님만을 섬기도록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도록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자신의 이름을 내고자 무엇을 쌓았습니까? 탑을 쌓게 되는 것이죠. 그 바벨탑이 결국 무너지게 되었는데 바벨의 뜻은 공허한 계획, 헛된 계획으로 인하여 흩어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것입니다. 전도자도 오늘 말하고 있는 것이죠. 나를 위해서, 세상의 목적을 위해서 나아갔던 모든 사업과 일들과 나의 생각들이 공허하고 헛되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은 우리가 행동했던 그 경험한 것을 통해서 말하고 행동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무엇에 빠져 사는가? 우리가 무엇을 목적되어 시간을 보내고 나아가는가? 이것에 따라 우리의 모든 것들이 습관이 되고 우리의 말과 행동이 되어 우리의 결과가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이 자리에 모인 성도 여러분들은 먼저는 무엇보다 하나님께 나아가 내 몸과 마음을 드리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목적되어 나아가셨고 그 인생의 여러 가지 기준이 혼돈되고 흔들릴까 봐 말씀의 기준으로 모든 것들을 생각하고 말씀의 모든 것으로 이기며 살아가신 그러한 분이십니다. 그리고 자신뿐만이 아니라 그 영원한 목적을 향해서 나의 행복뿐만이 아니라 남의 행복과 남들의 모든 구원을 위해서 그분은 십자가로 향해 나아가셨습니다. 결국 어떻게 되셨습니까? 승리하는 인생을 보여주셨고 그 사랑과 그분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기억하면서 믿게 되고 모든 인류가 구원을 얻게 되는 그러한 결과를 맞았습니다.
예수님은 말씀으로 인생으로 살아가시고 십자가로 승리하는 인생을 사셨기에 우리는 이제 그 길을 따라 나아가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이미 구원을 받은 인생이기에 이제 세상에 요동하는 것이 아니라 참된 목적과 방향을 향해서 살아가는 자들이 우리라는 사실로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까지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고백했습니다. 세상과 내가 먼저가 아닙니다. 세상이 영원한 것이 될 수 없고 나 자신도 우리가 믿을 수 없기에 우리가 우리를 창조하신, 우리를 오늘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목적되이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영원한 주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할 때 하나님은 그곳에서 영원히 넘치는 기쁨을 더하여 주실 것이고 칭찬과 영광과 존귀와 또 우리에게 없는 그 능력을 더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참된 것이라고 세상 위에 우리를 높이셔서 그것이 완전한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소개시켜 주실 것이고 우리를 그렇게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멋지게 살아가게 하실 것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우리 온사랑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합니다.